안녕하세요. bookclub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책은 설득의 심리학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7가지 불변의 원칙. Influence 1. 로버트 치알디니가 쓴 책이고요. 20주년 전면 개정판으로 나온 21세기 북스의 책입니다. 그 중에서 제가 읽어드리고 싶은 부분은 주짓수의 기술이라는 파트입니다. 주짓수라는 일본 무술은 적수를 상대할 때 자신의 힘은 되도록 적게 사용하고 대신 중력이나 지렛대 효과, 가속도, 관성 등 자연 법칙에 내재된 힘을 이용한다. 따라서 자연 법칙에 숨겨진 힘을 적재적소에 활용하는 방법만 배운다면 힘이 약한 여자도 신체적으로 훨씬 강한 상대를 쉽게 제압할 수 있다. 이와 마찬가지로 자동화된 반응을 이끌어내는 설득의 무기도 우리 주변에 항상 존재하고 있다. 부당이득을 취하는 사람들은 바로 이런 무기들을 사용해 목표물을 공략할 뿐 자기 힘은 거의 들이지 않는다. 때문에 부당이득을 취하는 사람들이 누리는 또 하나의 엄청난 부가 부당이득이 존재하는데 바로 상대를 조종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으면서도 실제로는 상대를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이다. 심지어 설득당하는 입장에 있는 사람 스스로도 이득을 취하려는 사람의 계획에 따라 자신이 설득당한 것이 아니라 자연의 힘에 따라 행동했다고 생각한다. 적절한 예를 하나 들어보자. 인간의 지각과 관련된 원칙 중에 대조 원칙이라는 것이 있다. 두 개의 대상을 차례로 제시할 때 둘 사이의 차이를 느끼는 방법이 달라진다는 원칙이다. 간단히 설명하자면 두 번째 대상이 첫 번째 대상의 차이가 심할 경우에는 그 차이가 실제보다 더 크게 다가온다는 것이다. 예를 들어 먼저 가벼운 물체를 들었다가 이어서 무거운 물체를 들게 되면 무거운 물체만 들었을 때보다 훨씬 더 무겁게 느껴진다. 대조 원칙은 정신물리학 분야에서 정립된 원리로 무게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종류의 인지 과정에 적용이 가능하다. 몸무게에 한참 신경을 쓰고 있을 때 점심으로 먹은 치즈버거의 열량을 생각하면 샐러드와 비교가 되면서 치즈버거가 실제보다 훨씬 더 열량이 높게 느껴진다. 모임에서 매우 매력적인 사람과 대화를 하다가 갑자기 변변찮은 사람과 대화를 하게 되면 두 번째 사람과의 대화가 실제보다 훨씬 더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다. 몇몇 연구자들에 따르면 배우나 모델 등 대중매체에 등장하는 비현실적으로 매력적인 사람들 때문에 우리 주변 사람들과의 로맨스 가능성이 많이 줄어든다고 한다. 매체에 등장하는 모델들의 과장된 매력에 자주 노출되다 보면 현재 연애 상대의 성적 매력까지 줄어든다고 학자들은 지적한다.
정신물리학 실험에서 학생들에게 대조 원칙을 소개하기 위해 종종 사용하는 시각대조 실험이 있다. 학생들이 차가운 물, 상온의 물, 뜨거운 물이 담긴 세 개의 양동이 앞에 앉는다. 먼저 한 손에는 차가운 물, 나머지 한 손은 뜨거운 물에 담갔다가 두 손을 모두 꺼내 동시에 상온의 물에 담근다. 학생들의 표정엔 즉시 어리둥절하면서도 재미있다는 표정이 떠오른다. 두 손을 모두 상온의 물에 담그고 있는데도 차가운 물에 담갔던 손은 마치 뜨거운 물에 담그고 있는 느낌이, 뜨거운 물에 담갔던 손은 마치 차가운 물에 담그고 있는 느낌이 들기 때문이다. 이 실험의 똑같은 핵심은 똑같은 것, 즉 상온의 물도 그 직전에 일어난 사건에 따라 매우 다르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이다.